안녕하세요. 국일중기 박진홍 부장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중고 지게차는요, 클라크사에서 나온 씨알엑스 일 점 삼 톤 입식 전동지게차 소개해드리려고 나왔습니다. 이 씨알엑스 일 점 삼 톤 다들 아시다시피 아주 오래도록 지게차를 생산한 클라크사에서 나온 모델인데요. 천삼백 킬로미터까지 물건을 적재할 수 있고 이 단 마스트에 삼 미터까지 올라갈 수 있는 상태 좋은 중고지게차입니다. 저희는 일본 지게차를 주로 판매를 하지만 보상 판매, 보상 매각을 통해서 나온 장비들 중에서 상태 좋은 장비들을 전부 다 수리해갖고 이렇게 중고로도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클라크사에서 나온 모델이고요. 유압호스 또한 아주 깨끗하고 지게차의 핵심 부품인 마스트 또한 아주 깔끔합니다. 실린더에서 누유 하나 안 보이고요. 체인의 유격도 좋습니다. 배터리는 이천십구 년식 일월 이십구일 날 제작되었고요. 사백 암페어의 이십사 볼트 지게차입니다. 배터리가 좋을 것으로 예상되는데 이따가 점검 한번 해보겠습니다. 클락션, 라이트, 전방 라이트도 잘 나오고요. 클락션 잘 나오고 후진할 때 후진 등도 달려 있습니다. 그래서 어두운 창고나 조금 야간에 작업할 때 안전성을 더 더할 수가 있는데요. 음, 괜찮은 옵션인 것 같습니다. 지게차의 가동 시간은 사천삼백십오 시간 가동했습니다. 이 장비는 이천구 년식 장비인데요. 하루에 매일매일 한 시간씩 구 년, 이천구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 현재까지 사용했을 때 사천삼백십오 시간, 하루에 한 시간 정도 탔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지게차 모터룸, 디스크 패드, 모터 기어, 핸들 체인, 또 타이어 상태 또한 매우 양호한 모습을 볼 수 있고요. 작동해 보겠습니다. 네, 리프트 상승 아주 잘 되고요. 리프트 하강도 잘 됩니다. 양쪽 실린더 보시면 깨끗하네요. 지게차 배터리 전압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십오 볼트에서 십칠 점 사, 사 볼트, 삼 볼트까지 떨어집니다. 자, 오늘 보신 이 모델 제 영상을 보시면 아시다시피 배터리 상태만큼은 좋지 않았던 지게차인데요. 여러분, 저 국일중기 박진홍 부장이 약속드리는데 이 지게차 배터리 신품으로 장착해서 최저가에 한번 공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씨알엑스 모델 아주 내구성도 좋고 고장도 잘 안 나는 지게차로 소문이 나서 많은 인기를 끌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. 배터리 신품 가격을 어, 현재 사백 암페어에 이십사 볼트면은 대략 이백만 원 전후 가격대가 나오는데요. 그 배터리 교환까지 약속드리고 운반비 무상, 충전장치 제공 해가지고 저희가 공급해드릴 수 있는 금액은 부가세 별도 단돈 육백만 원에 이 유튜브 구독자분들께 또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 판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